안녕하세요. 주가박당의 하채기입니다.
박정식입니다.
네, 날씨가 상당히 많이 덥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뭐 에어컨 매출도 뭐 증가한다고 하는데, 오늘은 뭐 어떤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방송을 좀 진행해 볼까요?
자유 주제이고 자유 토론이에요.
예.
그냥 편하게 이야기로 토크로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야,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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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래도 토크를 하더라도 약간의 그 주제가 조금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일단 뭐 우리 시작했으니까 또 시장에 한번 대해서 약간 또 확인해 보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막 6월 달이 들어섰는데 시장의 반등력이 나오는 거는 같은데 조금 애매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이제 이번 주는 다 지났잖아요. 다음 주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 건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의견을 좀 여쭙고 싶습니다.
나눠보죠, 한번. <laughs> 우리 박정식 의원이 직전에 그 방송 출연하고 와서 그런지 항상 방송 찍을 때 보면은 이게 메이크업이 안 되는데 오늘 갑자기 이제 메이크업이 돼 있어서 제가 적응이 안 됐습니다.
<laughs> 아, 저요? 네. 네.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항상 안 보던 안 돼 있던 모습을 봤는데, 일단은 그 제가 여러분들 유튜브에도 한번 올려드렸었고, 제가 방송을 출연하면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고, 제 그 무료 카톡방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코스피 쪽에서는 적삼병이 나왔다.
네.
이게 적삼병이라는 것은 주가가 쭉 하락하다가 양봉이 3개가 나오잖아요.
네.
근데 그 시가를 전일 종가보다 낮게 잡아가지고 또 종가가 오늘 종가가 전일 종가를 높게 끝나고, 그 다음에 또 똑같은 현상이 연속 3일에 그 발생하면은 적삼병이라고 해서 주가가 이제 하락세를 멈추고 상승세로 전환이 되는 그런 신호로 여러분께서 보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 드렸거든요.
음. 음. 요즘에 잘 안 맞잖아요.
근데 지금 적삼병 나오고 나서 지금 추세가 바뀌었어요.
네.
지금 보시면은 언제죠? 5월 30일, 31일, 그 다음에 6월 3일, 연속 3일 지금 나오고 나서 어제 잠깐, 원래 적삼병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는 하루 정도는 쉬어가는 게 정석이에요.
네. 네.
그래서 그 자리에서 매수 기회를 좀 잡으라고 했었고, 그래서 저는 좀 시장이 5월 달하고 4월 중순부터 계속해서 하락을 했잖아요.
네. 네.
상당히 좀 오랫동안 고생을 했단 말이야. 그러면 최소한 오랫동안 이렇게 고생시켰으면 한 번 정도 숨을 쉬게끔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런 의미에서 6월 달에도 조금 어느 정도 반등의 그 신호가 계속해서 좀 이어지겠는데, 이제는 이제 중국이죠.
네.
중국 시장이 이제 어떻게 이제 펼쳐지느냐. 오늘도 지금 최근에 그 중국 시장을 보면은 그 반등보다는 좀 박스권을 계속해서 좀 유지를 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121선에 지금 간당간당합니다. 지금 120선이 무너지느냐, 120선을 지금 짚고 밟고 자 21선을 돌파하면서 올라가느냐, 이게 지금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6월 달에는 그래도 좀 숨을 좀 틔워주는 그런 장세가 조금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예상을 해봅니다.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근데 저는 2018년 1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하락장을 경고해 드렸었고, 진짜 하락장이 2018년 10월까지 아주 강력하게 왔잖아요. 그리고 나서 제가 또 11월에 증시 반등력을 또 여러분들한테 예고해 드렸고, 정확하게 10월 30날부터 증시 반등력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시간론으로 정확하게 분석을 해 드렸었는데, 그리고 최근에 이제 하락폭 대비 38.2% 구간부터 다시 증시는 이제 상승력을 더 제한적으로 보고 이제 조정력을 신경 써야 된다라고 4월 달부터 언급을 드렸는데, 역시나 4월 달부터 하락이 나오기 시작했죠, 여러분. 근데 지금 현재는 증시가 빠질 만큼 빠지긴 했어요. 빠질 만큼 빠지긴 했는데 상승력이 나오더라도 그 상승력은 더 제한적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의 증시 반등력을 상당히 제한적으로 바라보시면서 좀 짧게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을 했으면 좋겠고, 다음 주 시장은 솔직히 모르겠어요. 이번 주 금요일, 지금 우리가 수요일 날 촬영을 하고 있죠. 금요일 날까지는 솔직히 시장이 못 간다고 생각을 해요. 금요일은 못 간다고 생각하고, 지금 다음 주 월요일은 금요일 날 수급을 좀 보고 우리가 좀 대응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게 저의 생각이고, 오늘 수요일 날 중요한 지표가 있습니다. 바로 ISM 비제조업 PMI예요. 요게 안 좋게 발표가 나오면 금요일 날 못 가고, 금요일 수급도 당연히 안 좋아지면 다음 주도 못 가게 되겠죠, 여러분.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잘 챙겨야 되고, 현재의 증시 반등력이 혹여 다음 주에 잘 나온다면 그것도 여러분들이 일단 최대한 제한적으로 바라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고점 못 넘깁니다. 이건 확실해요, <laughs> 여러분. 전고점 못 넘겨요. 그거는 확실하니까 제발 좀 시장을 좀 보수적으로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맨날 말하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한테 종목들 물려 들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꼭지에서 물려 들어가면은 시장이 반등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시장의 반등이 나오더라도 여러분 종목들은 안 올라가요. 그래서 해결이 안 된단 말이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철저하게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을 하던가 아니면은 진짜 극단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을 분할 매수로 평단을 안정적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전략을 여러분들이 구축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 시장 흐름은 다음 주 가서 보죠. <laughs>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 원달러 지수가 오른 만큼 올랐다가 지금 21선이 지금 붕괴가 되면서 조정 구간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좀 시장을 당분간은 좀 긍정적으로 좀 보고 좀 대응을 하자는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 다음에 6월 달이죠.
네.
지금 6월 달 시장은 여러분께서 뭐 이런저런 이야기 많이 나올 겁니다. 미중 간의 무역 전쟁에 대한 이야기도 계속해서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멕시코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유럽 쪽에서의 22에서의 그 이탈리아에 대한 재정 보고 회의가 있습니다. 그 재정 보고도 좀 발표가 되기 때문에 그것도 조금 부채 부분에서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
이탈리아요? 이탈리아. 네.
이탈리아. 그 다음에 영국의 메이 총리가 6월 7일이죠. 사퇴를 좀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브렉시트 문제에 대해서도 어떻게 좀 해결해야 할 것인가, 그것도 좀 관건이 되겠고,
6월 10날 멕시코 관세 여부.
예, 그 다음에 6월 10일 날 또 중국에 대한 관세도 계속해서 좀 이어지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중국 관세는 6월 1일부터 시작이 됐죠.
아니, 또 이제 또 다 나머지 또, 예, 6월 1일부터 이제 시작이 됐고, 또 나머지 그 올리는 거, 향상시키는 거, 이제 10%에서 25, 20% 이게 그거는 배가 와가지고 하는 거였고, 이제 그것이 말고 아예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되는 거, 그건 부분에 있어서 좀 시작이 되는 건데, 근데 저는 이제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많이 들으면은 오히려 지금 시장에서는 여러분께서 매매하기 어려워요.
나머지요?
딱 기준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제가 여러분께 시장은 지금 구간에서 딱 5일선만 봐라. 5일선을 계속해서 타고 상승의 흐름을 타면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그런 추세이기 때문에 그걸 좀 보시면 여러분께서 조금 더 수월하게 좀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6월달 시장이 그렇게 나쁘지 않게 좀 흘러갈 것 같다는 말씀드리면서, 그동안 이제 그 압박을 좀 많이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올라올 것 같고, 그 다음에 미중 간의 무역 협상 이야기가 작년에 10월 달에 하락할 때도 그 이야기가 나오면서 글로벌 시장이 겁나게 나왔잖아요. 근데 이번에도 또 똑같이 나왔잖아. 근데 이게 계속해서 반복이 되면서 이 투자자들에게 피로가 쌓였어. 아휴, 또 지랄하네, 또 지랄하네. 근데 지금 9월 달부터 트럼프 대통령이 내년에 재선이 시작이 해야 돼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오, 맞아요, 맞아요.
이거 9월도 시작이 된다면 그 전에 주가가 계속 하락하게 된다면 트럼프가 또 재선하는 데 있어서 조금 문제가 또 될 수도 있지 않나.
네. 그쵸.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또 주가에 상당히 민감하잖아 또.
민감하죠, 민감하죠.
그러니까는 그런 의미에서 또 트럼프가 좀 주가를 좀 올라오지 않을까 좀 생각해 봅니다. 또.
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근데 갑자기 이 얘기 들어보니까 그 미국 대선이 내년이면 우리 대선은 내후년이잖아요.
그렇죠.
그 내년부터 진짜 본격적으로 대선주가 움직일 것 같습니다. 제가 그리고 예, 대선주들을 그러니까 과거 정치 테마에 엮였던 종목들을 싹 훑어보니까 내년 정도에 띄우려고 1차 매집성 흐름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빨리 나왔다니까.
예, 예. 벌써부터 이제 매집성 흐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당장 간다는 게 아니고 지금 현재 이 매집성 흐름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한 1년 정도 걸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년에 띄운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치 테마를 벌써부터 잡으면은 1년 정도 기다리셔야 되는 거고, 내년 한 초반부터 여러분들이 슬슬 한 공략을 평단을 낮춰가면서 공략을 하시면서 매집을 해놓는다면 내년 한 중후반 정도면 충분히 좀 긍정적인 결과를 조금씩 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진짜 나는 정말 뭘 투자할지 모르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정치 테마 진짜 싼 거 있어요. 막 저평가 기업들도 있어요. 정치 테마 중에 그런 거 평단 아주 아름답게 지금까지 이렇게 시장이 하락량 나왔을 때 한번 1차 매집을 하고 기다렸다가 더 내려가면 또 2차 매집하고 이제 그런 것들을 이렇게 매집을 하면서 내년 후반까지 끌고 가신다면 정말 좀 아름다운 결과가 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이 전에 또 보면은 그 미국 대선이 열렸을 때도 그 대선 주자들의 정책주들이 좀 가게 됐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때 누구였냐? 힐러리.
힐러리.
<laughs> 힐러리가 당선이 다 된다 해가지고 태양광, 풍력 관련된 주식들이 쭉 올라가다가 딱 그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트럼프가 되니까 <laughs> 태양광 풍력주들이 완전히 또 망가진 흐름이었거든요.
<laughs> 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 그 대선 주자들의 관련된 테마도 좀 중요하지만 일단은 미국은 워낙 땅덩어리 크고 그 다음에 이 주별로에서의 그 선거 운동, 그 다음에 주별로에서의 투표 결과에 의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 주자들 지금 어차피 뭐 공화당에서는 트럼프가 다시 나오면 뭐 확실한 거고 지금 탄핵 이야기 나오긴 하는데 근데 그 좀 수면 아래로 조적 같았고 그다음에 민주당 쪽에서는 오히려 그걸 기회를 잡았네요.
예. 네. 음. 음. 전 이번에 트럼프가 떨어지면 증시가 단기적 반등력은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렇지 않아요?
<laughs> 그럴 수도 있죠.
<laughs> 네.
근데 민주당에서는 트럼프가 다시 나오길 탄핵 안 하고 다시 나오길 바란대.
네. 네.
왜 그러냐면은 이 탄핵 여론이 계속해서 쌓여가면서 트럼프가 나왔잖아요.
아, 네. 어,
그러면은 그 선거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미치죠, 미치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 지금 그 민주당 쪽에서 바이든, 그다음에 샌더슨인가요?
네. 네.
이렇게 됐기 때문에 그런 주자들의 좀 정책도 여러분께서 좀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거 좀 말씀드립니다.
네. 음. 저 근데 그 관련주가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 조사를 해야겠죠. 아직 이제 9월이니까 남았잖아요.
<laughs> 네. 아, 그쵸.
지금 6, 7, 8, 9, 이제 서서히 이제 자기 지금 미중 간의 무역 협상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이어지다 보니까 트럼프가 이제 이게 어느 정도 소강 상태가 되고 나면은 자기의 어떤 정책의 이야기를 하면은 또 민주당 쪽에서도 그 주자들이 정책적인 이야기 좀 하지 않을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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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사하시면 알려주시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회의 애신을 다 뒤져서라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너무 콕콕 찍어서 알려주시지 마시고 폭넓게 여러 개 언급해갖고 선택하지 못하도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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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제가 그 서부에는 친구가 살고 있고 동부에는 그 미국 여자하고 결혼해서 지금 미국에서 거주를 하고 있거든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동부 서부를 다 연결을 해서 제가 <laughs> 트럼프하고 그다음에 민주당 쪽에서의 이야기, 정책 이야기, 어떤 이야기 나오는지에 대해서도 또 한번 듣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거의 정치 테마 쪽은 달인이세요. 제가 보기에는 정치에는 아주 빡빡합니다. 그래서 우리 정치 테마 관련 종목들, 특히 또 미 대선 관련 종목들을 만약에 원하신다, 궁금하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 하채기 명인TV 카카오 오픈 채팅방이 있어요. 그쪽으로 방문을 하셔서 정보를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 밑에 하단에 우리 하채기 명인TV랑 그 오픈 채팅방 주소를 피디님이 해주시려나 모르겠지만 <laughs> 여기 하단에 조금 표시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예.
직업이니까 해야겠죠.
<laughs> 예.
<laughs> 그리고 우리 박정식 의원이 또 운영하고 있는 주식디자인연구소도 있습니다. 우리 박정식 의원이 또 주식디자인연구소에 상당히 좀 좋은 내용들을 많이 올리고 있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은 저희에게 꼭 해줄 게 하나 있습니다. 뭘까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그렇죠.
<laughs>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저희가 더 좋은 방송으로 좀 찾아뵙겠고, 조회수가 이게 구독이 몇만이 1000명이었나요? 뭐 얼마 되면 우리 그 대표님께서 뭐 공약을 내세운다고 하지 않았었나요?
아, 1000명이요, 1000명.
아, 1000명.
네.
1000명이 되면은 우리 구독 1000명이 되면은 우리 그 대표님께서 공약에 대해서도 이야기한다고 했는데, 아직 1000명이 되려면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많이 해주시면 빨리 1000명이 됩니다.
<laughs> 우리가 영상을 좀 많이 올려야 되는데 일주일에 한 개밖에 안 올리다 보니까.
그러면 우리 대표님께서 어떤 또 이벤트를 좀 할 것이다 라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박정식 의원의 주식디자인연구소, 그 다음에 저 하채기의 명인TV 꼭 오셔서 방송 청취하시고, 그리고 와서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박정식 의원 마무리 방송 한번 하시죠. 말씀하시죠.
시장이 좀 힘들어도 여러분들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은 있습니다.
그렇죠.
힘드신 분들은 꼭 우리 하채기 형님 따라가십시오. <laughs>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네.